집 구경 시켜줄게요. 우에 집이에요, 우에 집. 여기는 이제 산이고, 아유, 이놈의 거미줄, 거미줄. 아유, 왜 거미줄 그렇게 많이 치는지 몰라. 아휴. 이게 주차장 우에 현관. 여기가 이제 산, 산, 시원한 바람이 내려오네. 내 아지트 태양광으로 천사 물 나오는데 뒤란에, 뒤란으로 갑니다. 뒤란. 여기도 꽃밭이, 여기 주차장 옆에 꽃밭이 이렇게 있지요. 뒤란에 여기가 이제 정원. 골드 리트리버가 지금 <laughs> 등을 물고 있지요. 등을. 아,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수국, 수국. 아유, 너무 이뻐요. 요거 봐. 요거는 베르가못이라는, 베르가못, 베르가못이라는 꽃이에요. 이런 꽃. 요거는 에키네시아. 장미인데 많이 다 졌네. 이제 오늘은 보니까 백합. 백합이 폈어요. 백합이 많이 폈어요. 요것도 수국. 내가 수국을 좋아해가지고. 여기도 베르가못. 베르가못이 이렇게 폈죠. 뒤에 에키나시아. 베르가못. 긴산 꼬리풀 꽃. 요거는 노로준 꽃. 음, 많이 폈죠. 음, 백합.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향기가 나요. 향기. 이것도 수국. 아우, 수국이 너무 예쁘죠? 크게 예쁘세요. 요거는 프록스라고 해놓은 꽃이에요. 이것도 향기가 엄청나죠? 예. 이것도 베르가못. 어, 너무 멋져요. 키도 커가지고. 어, 나비, 나비가 왔네. 까만 나비가. 와, 호박 보여줄게요. 호박. 호박이. <laughs> 어, 너무 신기해. <laughs> 아, 야, 진짜. 여기도 달렸어요. 여기도 달리고, 여기도 달리고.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이거 그 수박이 이제 그리고는 여기하고 두 개밖에 안 달렸네. 두 개만 큰 거 달려도, 음. 아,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수박, 도마도, 도마도, 방울토마토. 가지, 가지, 가지. 가지 달렸어요. 가지. 가지, 가지, 가지 봐요, 가지. 오, 가지가 희한하다. 근데, 아유, 이놈의 풀. 이놈의 풀. 가지가 이렇게 생겼네? 희한하네. <laughs> 아, 호박, 호박, 호박. 고추가 잘 안 열려. 하나 또 열렸네. 고추. 오, 방울토마토는 실해요.
오이, 오이, 오이 네 개 따먹었는데 오이가 또 이렇게 달렸죠. 아, 너무 너무 예뻐. 요거 봐, 요거. 아, 아, 예쁜 거를 여기도 있고. 아, 귀여워. 여기 호박이 또 하나 딸 게 있더라고. 이거 봐. 호박이. 따, 따가지고 가져가야지. 너무 크면, 너무 크면 또 못 먹어. 이거 봐. 호박. 응, 이거 봐. 이게 많이 달리잖아. 이거 봐. 메디 호박. 메디메디 달린다 그래가지고 메디 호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이게 라임라이트 수국. 수국은 엄청 오래 가는데 요거는 에키네시아 심어놓은 건데 아직 저 위에도 꽃밭이 또 있죠. 네. 아유, 덥네. 아유, 덥네, 더워. 아유, 햇빛나 덥다. 여기 이제 밑에 아랫집, 아랫집, 아랫집 보이지? 아유, 너무 이뻐. 골든 리트리버.